예, 김밥을 먹고 있습니다. 강사들의 영원한 친구 김밥. 그리고 핫도그도 샀어요. 오늘 허기가 지더라고요. 다이어트 하기 힘들다. 제가 그동안 바빠가지고 그 뭐지? 구독자 상담 그 답변을 못 드렸는데 오늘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어떤 분이 메일을 보내셨는데 메일을 보내셨고 한 50대 뭐 그 정도 되시는데 이제 학원인가 교습소인가 공부방인가 그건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좀 뭐 경력도 있으시고 이제 그런데 초중 정도를 하시다가 그러니까는 초등 중심이면서 중학교도 좀 한 그런 느낌인데 제가 받은 느낌은 그런 걸 하시다가 이제 중학교 때 파닉스 공부하는 그런 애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저도 여기서 거의 6학년 겨울방학 때 중학교를 앞에 두고 파닉스서부터 공부해야 되는 그런 애들을 가르쳤던 경험이 있거든요. 그 애가 들어와서 열심히 가르쳤는데 얘가 중학교 때는 공부를 잘했답니다. 예, 그래서 학교 시험도 뭐 잘 보고 뭐 그랬대요. 그래서 얘가 중3이 되고 이제 고딩으로 올라갔는데 엄마가 제발 다른 데 갈 데 없다고 그러면서 이 선생님한테 부탁을 하더래요. 제발 우리 딸 다른 학원 보내지 말고 여기서 그냥 가르쳐 달라고. 그래가지고 이 선생님이 그래 내가 중3까지도 가르쳤는데 고등부 못 가르치겠냐 그러면서, 그리고 아들도 이제 고등학생이었을 때 이 선생님이 아들을 좀 코치를 해줬는데 아들이 뭐 성적이 올랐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얘를 가르쳤는데 중요한 거는 물 좀 마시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제 자기 아들 생각하고 이제 오케이 해가지고 이제 <laughs> 가르쳤는데 이 분 말로는 부교재가 약간 문법 중심, 그러니까는 좀 어려운 독해 플러스 문법 중심인 그런 부교재인데, 혹시 부교재 올림푸스 아니에요? <laughs> 아무튼 부교재, 이 부교재가 이제 그건데 또 그 부교재에다가 또 학교 프린트에다가 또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중학교하고 고등학교는 완전히 천지 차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고등학교 그 영어는 내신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모의고사, 그 다음에 부교재. 근데 보통 부교재로는 독해 중심인 게 많아요. 문법보다는. 그래서 보통 올림푸스 많이 쓰고 이제 이랬는데 이렇게 하고, 그리고 학교 프린트물 이렇게 나오는데 학교 프린트물도 문법 중심이고 부교재도 약간 어려운 독해와 문법 중심이고 이렇다 보니까 이거를 대비를 해야 되는데 선생인 자신도 이걸 모르겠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어렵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선생님이 맨날 걔만 생각하면 머리가 지끈지끈 거리고 밤에 잠도 못 자겠고 그 다음에 기도가 절로 나온다는 거예요. 기도가 절로 나온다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릴 것은 이 학생이 중학교 때 영어 공부를 잘했다. 이거는 그 학교의 내신이 굉장히 쉬운 학교일 것 같고요. 그래서 내신이 쉬운 학교는 뭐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그것만 그냥 외우면 돼요. 그거 외우면 된다고. 그리고 문법도 딱 그 안에서만 나오지 막 이것저것 섞여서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to부정사 하면 그 to부정사에 관한 문법만 가르치면 되니까 이렇게 그 접속사 when이 뭐 언제 뭐 이런 의미로 쓰이는 게 아니라 뭐뭐 할 때 뭐 이런 식으로 부사절로 쓰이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그것만 가르치면 돼. 다른 부사절로 쓰이는 뭐 접속사로도 쓰이고 뭐 이런 걸 가르칠 필요가 없다고. 그냥 그것만 가르치면 된다고. 그러면 생각을 해봐요. 뭐 그 본문 다 외워. 그리고 뭐 listening and speaking 뭐 이런 것도 그냥 다 외워버려. 그리고 거기 나오는 문법만 그 부분만 딱 공부를 하면 돼. 그러면 웬만하면 만점을 받는다고요. 그러니까 이 그 중학교의 이 차이도 굉장한 게 그래서 달래 강남 강남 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중학교인데 그러니까 보통의 중학교 시험은 다 그렇다고요. 보통의 중학교 시험은 어디 강남구 대치동 그 주변 학교만 빼놓고 그 주변 학교는 중학교 때서부터 모의고사 형식으로 나오니까 애를 붙잡고 달달달달 외우게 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그런 것 자체가 그런 것은 학생이 알아서 하는 그런 거지 선생이 붙잡아 놓고 얘를 달달거리고 외우고 그래 이거 뭐 다섯 문장씩 외워라 체크해주고 이럴 필요도 없고.
아무튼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런 식의 공부를 이제 시켰는데 얘가 내신도 잘 보고 해가지고 이제 고등학교를 좀 괜찮은 고등학교를 이제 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그 이제 괜찮은 고등학교에서는 그런 식으로 내신 대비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고등학교 내신 대비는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느낌이, 그러니까 얘가 중학교 때 파닉스를 했다는 거 보니까 그냥 내신만 그냥 잘 본, 내신을 이 선생님이 한 명이니까 붙잡고 그냥 달달거리고 하고 이러니까 내신은 좀 잘 봐서 좀 괜찮은 고등학교를 갔는데 이제 거기서 문제가 이제 생겼는데 제 느낌은 그렇습니다. 그 애가 다른 데를 가도 그렇게 환영을 받지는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내신 중심의 그런 교육을 받고 이제 고등학교 올라갔으니 당연히 못하는 건 당연한데 그걸 막 break through 할 만큼 그럴 의지가 얘가 없어 보이고, 왜냐하면 이 선생님이 알아서 알아서 하는 줄 알고 해석을 안 해줬대요. 해석을. 그랬는데 어느 날 문득 그 시험 대비하면서 해석을 시켜보니까 해석을 다 모르더랍니다. 해석조차 모르는 이런 아이. 그러니까 옆에서 막 달달거리고 볶고 이렇게 해서 중학교 때는 어떻게 됐는데 이제 고등학교 때는 범위가 엄청나게 넓단 말이에요. 그리고 배운 것에서만 나오는 것도 아니고 교과서에서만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 사종을 해야 되는데 이 사종을 어떻게 중학교 때 하는 방식으로 어떻게 이 사종을 커버를 한다는 말입니까? 그래서 이 선생님은 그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가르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뭐 선생님이 얘를 뭐 마루타 삼아 고등학교를 좀 가르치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으시다면 뭐 얘를 붙잡고 한번 하실 수도 있는 건데, 한번 해보는 그것도 젊었을 때나 그렇게 하는 거지. 지금 이제 그 가정생활도 해야 되고 뭐 다 하고 나서 이제 부업으로 이거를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부업으로 하려면 여기에 그렇게 많은 시간과 그런 걸 투자를 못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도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나이도 이제 있으시니까. 그러면 부업으로 하는데 여기에 막 시간을 정말 많이 들여가지고 이걸 공부할 수도 없는 이 상황. 이런 상황이라면 오히려 그 학생과 선생님의 둘 다를 위해서라도 다른 학원으로 보내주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근데 중요한 건 이 학생도 갈 학원이 딱히 없긴 하다고요. 그러니까는 선생님의 그 안녕을 위해서는 보내줘야 맞는데 이 학생도 그냥 그런 중학교식의 그런 수업만 받아온 애기 때문에 이 아이가 막 그냥 자기가 자기 자신을 일깨우고 막 이렇게 열심히 으쌰으쌰 하면서 막 그냥 뭐 집념을 불태우고 이래서 자신이 열심히 하려고 들지 않는 이상 계속 옆에서 막 뭐 봐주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그런 상태로 이제 고등학교를 갔기 때문에 얘 자신도 다른 학원에 들어가서 뭔가를 돌파할 만한 그런 것도 사실은 못 된다. 예. 얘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별로 이렇게 기본이 갖춰지지 않고 그냥 그런 애인데, 그냥 중학교 때는 내신 쉬운 그런 데를 다녔고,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깊이 있는 그런 기본을 깔아주는 그런 수업도 안 했고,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때 가서 이제 이렇게 된 건데, 근데 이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걔는 학원을 그만둘 생각이 없대요. 그러니까 이 선생이 계속 가르쳐 주는 줄 아는데, 이 선생은 미치고 팔짝 뛰고 그렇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제가 느끼기에는 어떤 문제를 봤을 때 그 문제에 대해서 아무런 공부를 하지 않고 이 문제를 봐도 열의 아홉은 다 이해가 되고 맞는 그 수준 정도는 최하 그 수준 정도는 돼야 고등부를 가르치지. 이걸 뭐 선생이 해석지 들고 있고 이거를 풀어놓지 않으면 수업이 되기 전에 풀어놓지 않으면 이게 뭔 말인지 본인도 모르겠고 이 정도면은 고등부를 가르칠 수 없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하게 하고요. 대부분 이렇게 간혹가다 아, 내가 중3까지 가르쳤으니까 고등도 가르칠 수 있겠지 뭐 이런 선생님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보통 큰 학원 같은 경우는 과외한 경력을 쳐주질 않아요. 그러니까 보통 고등부 선생을 구한다 이 정도 되면 큰 학원에서 고등부를 5년 이상, 최하 5년 이상은 경험이 있는 선생이어야 아, 이 사람은 고등부를 가르칠 수 있구나, 고등부 경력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지, 뭐 1대1 과외나 뭐 이런 식으로 뭐 한두 명 가르쳤다고 해서, 그것도 내신 위주로 이렇게 가르쳤다고 해서 한다면 큰 학원에서는, 큰 학원이건 작은 학원이건 그거는 고등부 경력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이 느끼기에 너무 어려운데 얘 하나를 위해서 그걸 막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자기 시간을 막 다 들여서. 그러면 나머지 초나 중학교 다니는 애들한테는 수업 준비 이런 걸 신경을 안 쓰는 거잖아요. 그럼 걔네한테 나쁜 짓을 하는 거지. 걔네는 무슨 죄냐고. 차라리 얘를 좋은 학원으로 보내주고, 얘가 그 학원에 가서 뭐 잘할지 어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상태에선 선생님은 얘를 좀 이렇게 케어할 만한 그런 게 좀 없어 보이고 그렇게 느껴지고, 그리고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데리고 있는 다른 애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만 너무 막 신경을 쓰다 보면 이게 신경이 안 쓰여진다니까요. 그리고 선생님은 그렇게 생각하겠죠. 초등이나 중등은 여태까지 내 경험이 많으니까 얘네는 별로 신경 안 써도 나는 그냥 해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그것도 한 해 두 해 쌓이다 보면 엄청 큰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있다니까요. 애들이 느끼는 거에도 엄청난 차이가 있고, 그러면 밑에 데리고 있는 애들도 나가고, 이제 얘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얘도 결론은 나가고, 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고등부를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중3을 가르쳤다고 고등부도 잘 가르칠 수 <clears throat> 있을 거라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도 있어요. 고등부도 고등부 뭐 수준이고, 그 다음에 뭐 고등부 가르쳐 봤습니다. 뭐 이런, 만약에 인터뷰를 했어. 내가 고등부를 가르쳐 봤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런 걸 물어야 될 것 같아요. 어느 학교에서 어느 학교 애들을 가르쳤는가, 그리고 몇 등급짜리를 가르쳤는가, 몇 등급짜리를 가르쳐서 몇 등급이 되게 했고, 뭐 이런 걸 좀 알려줘야 될 것 같고, 초, 중 가르쳤던 선생님들 중에 고등부에 대해서 진짜 모르는 선생님들이 정말 많습니다. 학관로를 제가 한 1년에 한 서너 번 정도 심심할 때 이제 들어가 볼 때가 있는데, 하루는 이런 글이 떴더라고요. 뭐 어떤 글이 떴냐면, 자기가 중3까지 가르쳐서 이제 곧 그것도 내신이겠지. 선행학습도 아니고 그냥 작은 학원에서 내신 봐줬겠지. 근데 이제 고등부를 이제 가르치겠다고 해서 이제 고등부가 들어왔는데 정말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자기는 내신만 봐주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내신 모의고사인데 모의고사도 그대로가 아니라 변형이잖아. 변형. 그쵸? 변형. 그 다음에 부교재 뭐 한두 권, 그 다음에 학교에서 나눠준 프린트. 이걸 5종을 섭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좀 괜찮은 고등학교면 아주 뭐 그런 고등학교는 중학교하고 똑같은 스타일로 하지만 그렇지 않고 정말 괜찮은 고등학교면 그 5종을 선생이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걸 알고 너무너무 깜짝 놀랐다고. 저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러면서 학관내에 올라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고등부에 대해서 뭘 모르고 그냥 시작을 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와, 이런 사람이 있구나. 그걸 보고 내가 더 깜짝 놀란 뭐 이런 경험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 20대에는 뭐 일 아니면 잠자는 거 그거밖에 없잖아요. 그거밖에. 만약에 일에 한창 매진하고 그럴 때는 일, 잠 이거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럴 때는 좀 어렵고 그래도 자기가 막 공부를 하고 막 이래가지고 몸을 갈아 넣어가지고 잠도 못 자고 밤잠을 설쳐서 뭐 자료를 만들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요. 그러면 그것도 1년, 2년 이렇게 몇 년 쌓이다 보면 이제 고등부 강사로서 이제 넉넉해지는 거지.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40대, 50대에 그것도 부업으로 이제 하시면서 주부이면서 애들도 키우면서 부업으로 하면서 고등부를 새로 시작하지는 말자. 고등부를 새로 시작하지는 말자. 그냥 여태까지 했던 거 하시라니까요. 예. 그거는 그냥 고등부 전문 강사들에게 맡기자. 예, 그런 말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는 좀 답답한 게 막 40대, 50대 되는 분들이 자기가 이제 맨 처음엔 초등부로 시작했다가 이제 중3도 막 많은 뭐 이런 교실식 수업으로 막 애들 몇십 명 가르치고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중3 몇 명 가르쳤어. 그러니까 과외식으로 이렇게 가르쳤는데 그래가지고 자기는 고등부를 가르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잘못 발들이면 정말 미치고 팔짝 뜁니다. 그리고 자기 몸의 모든 건강을 갈아 넣어야 돼요. 젊은 사람들도 자기 건강을 갈아 넣어서 그걸 하느라고 정말 고등부 강사 한 10년 하면은 골병, 골병, 상골병이 들거든요. 근데 그걸 제발 시작을 하지 마세요. 제발. 예. 20대, 30대 초반 정도까지는 그래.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하고 싶으면 해. 결혼하기 전에 그런 사람들 하고 싶으면 해. 그렇지만 결혼하고 애 키우면서 40대, 50대 되는 사람들은 절대 하면 안 될 것 같고, 이거는 또 다른 another level이라니까요. Another level. 그러니까 제발 좀 하지 마셨으면 좋겠고, 지난 뭐 옛날에 제가 뭐 그런 말을 했을 때 어떻게 준비도 안 하고 수업을 들어갈 수가 있느냐 막 이러면서 엄청나게 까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저의 심정은 진짜 그래요. 그냥 쭉 풀어봤을 때 다 풀리고, 그러니까는 한 100%에서 95% 이상은 이게 왜 이런지 알고 다 풀리고 이렇고 5% 정도 약간 아리까리하다. 그래서 해설지를 보는 게 아니라 답지를 보고 맞나? 이 정도 체크. 뭐 요 정도 돼야지. 고등부 지문을 해석조차 안 되고 고등부인데 해석지를 보고 있어. 그리고 해석조차 안 되고 문법 시험이라고 이제 애가 학교에서 프린트물을 가져왔는데 선생은 내가 봐도 하나도 모르겠다. 이러면 정말 가르치시면 안 됩니다. 선생님의 건강과 웰빙을 위해서도 안 되고 그 학생을 위해서도 안 되고 그 학생은 전문 강사에게 보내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